안녕하세요. 경제 스토리텔러 김창익 작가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김창익의 부자학교 채널에서 여러분께 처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무려 연간 최대 91% 수익을 낼 수 있는 솔라나 스테이킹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솔라나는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블록체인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속도는 이더리움보다 수십 배 빠릅니다. 수수료도 거의 무료 수준입니다. 그리고 최근엔 대형 프로젝트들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생태계 확장까지 이어지면서 차세대 블록체인이라는 타이틀을 확실하게 거머쥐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에서 실제로 쓰이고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진짜 호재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솔라나는 단순히 가격 오르고 내리는 걸로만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그냥 들고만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 그게 바로 스테이킹입니다. 은행에 돈 넣어두면 이자 나오잖아요? 똑같습니다. 내가 가진 솔라나를 네트워크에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무려 연간 91%가 넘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투자가 아니라 내 자산이 나 대신 알아서 불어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스테이킹 채굴 절차는 비싼 장비나 복잡한 과정 없이 참여 가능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테이킹 채굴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는 순간 해당 자산을 즉시 블록 검증에 참여하게 되고 그 대가로 안정적인 보상을 지급합니다. 똑같은 자산을 가지고도 매일 자동으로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무려 최대 연 91%까지 가능합니다. 단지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여러분의 자산이 자동으로 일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절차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바로 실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에 자세한 과정과 설명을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 실제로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리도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리도는 대표적인 솔라나 스테이킹 플랫폼으로 현재 전 세계 많은 투자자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단일 솔라나만 있어도 liquid staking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액부터 대규모 자산까지 누구나 똑같이 높은 수익 구조에 참여 가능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상단 메뉴에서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본인이 사용하는 팬텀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팬텀 월렛은 솔라나 공식 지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안전하고 직관적이고 무엇보다 스테이킹 기능이 바로 내장돼 있습니다. 게다가 DApp, NFT, 디파이 서비스까지 한 번에 연결되니까 솔라나 올인원 지갑이라고 부를 수 있죠.
팬텀 월렛은 내가 직접 지갑에 키를 보관하기 때문에 내 자산은 더 이상 거래소가 아닌 나 자신이 직접 통제하는 자산이 됩니다. 따라서 거래소는 매매와 입출금 통로로만 활용하시고 보관은 반드시 팬텀 월렛과 같은 개인 지갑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한 투자자의 기본 원칙입니다. 저 역시 팬텀 월렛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니 안전하고 편리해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팬텀 월렛 연결이 완료되면 바로 스테이킹을 시작할 수 있고 내가 예치한 자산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려 최대 연 91%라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현재 약 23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스테이킹 해놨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매일같이 수익이 쌓여가는 중입니다. 한 달로 따지면 17,000달러 수준의 수익이 별다른 노력 없이 꾸준히 발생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테이킹을 시작하고 단 15일만 기다리면 그 뒤부터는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원금은 물론 그동안 쌓인 수익까지 지체 없이 내 지갑으로 바로 돌아옵니다. 즉, 자산이 길게 묶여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산의 안정성과 유동성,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률, 이 세 가지를 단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구조. 지금 시장에서 리도 스테이킹만큼 안전하고 매력적인 선택은 없습니다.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그동안 놀고 있던 자산이 24시간 멈추지 않는 수익으로 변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기회를 잡지 않는 건 투자자가 스스로 돈을 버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저도 같은 투자자 입장으로서 리도 스테이킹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과정을 영상 하단 설명란과 댓글에 모두 남겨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